할렐루야. 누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가지고 베드로의 순종과 축복이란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 삶에 기적을 가져오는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그 순종을 통해서 사람이 생각할 수 없는 놀라운 이적과 기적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큰 역사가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십 일 금식 후에 마귀의 시험을 이기시고 공생애를 시작하셨습니다. 갈릴리 지방에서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병든 자를 고쳤습니다. 귀신을 쫓아냈습니다. 능력을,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가시는 곳곳마다 여기저기 많은 사람들이 모여왔습니다. 하루는 예수님께서 갈릴리 호숫가에서 말씀을 전하시려고 하는데 역시 많은 무리가 몰려왔습니다. 예수님은 호수 쪽으로 밀려가, 밀려서 결국 호숫가에 있던 배를 빌려 타고 말씀을 증거하셨습니다. 그 배는 다름 아닌 시몬 베드로의 배였습니다. 말씀이 다 증거하신 후에 예수님은 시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서 고기를 잡으라. 시몬은 어부였고 간밤에는 고기를 잡으려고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으나 한 마리도 잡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는 마음의 감동을 받았습니다. 깊은 곳으로 가서 그물을 던졌더니 고기가 많이 잡혔습니다. 그물이 찢어지도록 잡혔습니다. 이런 놀라운 일을 체험하자 시몬은 그만 감격하고 말았습니다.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후로는 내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래서 시몬은 어부 생활을 청산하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이 축복과 기적이 나타납니다. 그러나 말씀을 듣고 그냥 흘러버린다든지 말씀을 듣고도 순종하지 않으면 그 말씀은 여러분과 아무런 상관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봉독한 성경 말씀에 네 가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째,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둘째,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셋째, 그러한즉 고기가 많이 잡혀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넷째, 이제 후로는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이런 말씀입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깊은 은혜로 나아가라. 말씀을 마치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누가복음 오 장 사 절 말씀입니다. 갈릴리 호수는 이 팔레스틴 최대의 담수로 수심이 얕은 곳은 한 이십 미터 되지만 깊은 곳은 이백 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이 호수에는 다양한 물고기들이 많이 살기 때문에 그 주변에는 어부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또한 이곳에서 잡힌 물고기는 예루살렘과 로마 제국까지 수출을 하였기 때문에 어부들은 풍족한 삶을 살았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시몬도 어부였습니다. 고기를 주로 밤에 잡히기 때문에 그는 밤새도록 그물을 만졌습니다. 그러나 한마디도 잡지를 못했습니다. 소득이 없었습니다. 헛고생만 했습니다. 낙심했습니다. 아침 해가 서서히 떠오르자 이제 고기 잡는 것을 포기하고 배를 호숫가에 댔습니다. 그물을 싣고 다음 날을 위하여 쉬러 가려 하는 참이었습니다. 그때 그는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평생 처음 들어본, 들어보는 놀라운 말씀이었습니다. 구원의 말씀이요, 생명의 말씀이요, 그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말씀이었습니다. 아, 이분은 참 훌륭한 선생이로구나. 위대한 인물이구나. 인물이구나. 선지자일까 예언자일까라고 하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깊은 데에 그물을 내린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얕은 곳이 아닌 것은 깊은 곳으로 간다는 것은 인간의 생각이나 인간의 사고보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얕은 곳은 안전하지만은 깊은 곳은 좀 위험합니다. 모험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이 걱정과 근심된 삶에서 안전만을 추구하지 말고 과감히 모범적인, 모험적인 삶에 도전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비록 지금까지 실패하고 아무것도 잡지 못했다 할지라도 용기를 다해서 다시 제이의 기회를 잡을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고기잡이에 실패한 것처럼 오늘날도 가정생활 또 직장생활에서 실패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팔 절 구 절 말씀에 이사야 선지는 여호와의 말씀에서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고 했습니다. 인간의 생각에 하나님의 생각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오 절 말씀에 사도 바울은 너의 믿음에 사람이 지혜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사람이 바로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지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즉 하나님의 생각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가, 하나님의 지혜가 무엇인가, 하나님의 능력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사람이 무엇인가를 깨달아 얕은 물가에서만 살 것이 아니라 깊은 곳으로 가서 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시몬이 대답하여 가로되 선생이여, 우리들이 밤이 맞도록 수고를 하였으되 얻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당시 이 예수님의 명령에는 세 가지 면에서 문제가 있습니다. 첫째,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고기를 잡으라고 말씀하신 것은 아침이었습니다. 낮에는 고기가 전부 숨어서 잠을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시간적으로 맞지 않습니다. 고기는 밤에 잡는 것입니다. 어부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밤에 고기를 잡아야지 아침은 고기를 잡을 때가 아닙니다. 둘째, 장소에도 문제가 있습니다. 갈릴리 호수는 깊은 곳은 너무 깊기 때문에 고기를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물로 잡으려면 얕은 곳에서 잡아야지 깊은 곳으로 가면 깊이 들어간 고기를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장소에도 문제가 있습니다. 셋째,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기 때문에 피곤해서 더 이상은 고기를 잡을 수가 없습니다. 때로 때도 맞지 않습니다. 장소도 맞지 않습니다. 힘들어서 못하겠습니다. 시몬은 한평생 고기를 잡은 어부였습니다.
고기잡이에 대해서 알면 시몬이 더 많이 알지 예수님께서 더 아시겠습니까? 핑계를 댈 수도 있고 거절할 수도 있습니다. 내 직업이 어부니 선생님, 고기 잡는 것에 대해서는 말씀하지 마십시오. 제가 다 알아서 할 겁니다. 내가 선생님보다 더 나으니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십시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몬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자기 경험과 지식과 생각을 포기하고 말씀에 순종해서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던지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밤새 한 마리 잡지 못했고 때도 맞지 않고 피곤하지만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는 그 말씀대로 그물을 던졌습니다. 믿음이 무엇입니까? 순종이 무엇입니까? 왜 교회에 나옵니까? 우리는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로 하기로 하고 교회에 나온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이 내 생각 속에, 말씀이 내 마음 속에 함께 할 때 하나님께서 도와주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평범한 인간의 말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말씀을 통해서 기적과 이적을 많이 행하셨습니다. 중풍병자를 말씀으로 고치셨습니다. 가버나움의 귀신 들린 자도 고쳐주셨고 수로보니게 여인의 귀신 들린 딸도 고쳐주셨습니다. 소경 거지 바디매오의 눈도 뜨게 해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풍랑도 잠잠케 하실 수 있는 말씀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백석교회 성도 여러분, 시몬이 말씀에 순종하여 기적을 체험한 것처럼 여러분도 기적을 체험하고 이제는 돈과 명예, 권세, 물질만 추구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라 복음을 전파하며 전도의 사명도 감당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